미국의 유명한 정치자이며 저술가였던 프랭클린의 자서전에 보면 그가 일찍이 또 결심했던 열세 가지의 덕목 중 하나가 두 번째인 것이 침묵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남에게 이익이 없는 말은 하지 말자라고 하는 표현이었어요. 전도서 삼 장에도 보면 잠잠할 때가 있고 말할 때가 있으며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땅히 말을 해야 할 때 입을 다물고 있다면 그것은 문제입니다. 비겁함이고 용기가 없는 일이고 이기적이고 자기중심적 일입니다. 우리가 살다가 보면 마땅히 말을 해야 할 때가 꼭 있습니다. 그러나 때때로 우리는 우리의 입을 다물고 잠잠해야 할 때도 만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람이 잠잠해야 할 때 잠잠하지 못하고 여러 말을 하게 되면 일은 더욱 꼬이게 됩니다. 더욱 안 팔, 안 풀리게 되어지고 문제가 더 복잡하게 되고 급기야는 대가를 지불해야 하는 때가 생겨지고 만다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께 쓰임받는 성숙한 그리스도인, 경건한 그리스도인이 되기 위해서 반드시 걸쳐야 할 그 과정 중에 하나는 침묵이라는 훈련입니다. 특별히 그리스도인으로서 마땅히 하나님 앞에서 입을 다물어야 할 때와 말을 해야 할 때를 분별하여 행동하는 것은 대단한 신앙의 수준입니다. 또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신앙의 모습입니다. 토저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그리스도인의 경건 훈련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침묵 훈련이다. 왜냐하면 침묵을 배우지 않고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없기 때문이다. 참 의미 있다고 생각해요. 막 너무 말이 많아. 그러면 하나님의 음성이 안 들려요. 세상의 말들을 듣는 것 때문에 막 정신이 없어. 말이 너무 많아지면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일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침묵할 수 있는 시간도 필요해요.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마음속에 고백하면서 하나님과 교통할 수 있는 교제가 필요해요. 성경에 이런 침묵의 예들이 많습니다. 출애굽기 십사 장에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을 탈출해서 가장 먼저 어려움을 당하게 된 그 일이 뭡니까? 홍해가 앞에 있는 거예요. 홍해를 만난 사람들은 난리법석을 떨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도 가장 큰 문제는 뭔지 아세요? 그들의 입이었어요. 불신앙적 입, 원망하는 입, 불평하는 입, 이것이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마음을 상하게 했어요.
그들이 또 모세에게 이르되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당신이 우리를 이끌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느냐? 어찌하여 당신이 우리를 애굽에서 이끌어내어 우리에게 이같이 하느냐라고 이렇게 원망하면서 불평을 하게 돼요. 이때 모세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있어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어다. 가만히 있어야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말하기 시작하면 사단이 일하기 시작해요. 여기저기서 한 번 말하지 않았던 것이 여기저기서 막 이야기하기 시작해요. 여러분, 누구로 일하시기를 원하십니까? 침묵해야 합니다. 여호와께서 싸우시는 것을 우리는 보기 위해서는 우리가 침묵하고 순응하는 마음 가지고 있을 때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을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또 여호수아 육 장에도 보면 여리고성을 무너뜨릴 때가 있습니다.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외치지 말며 너희 음성을 들리게 하지 말며 너희 입에서 아무 말도 내지 말라. 그러하다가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외치는 날에 외칠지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요단강을 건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또 하나의 난공불락의 여리고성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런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것은 뭡니까? 우리가 어떤 큰 장관의 모습을 딱 보면 입이 쩍 벌어, 야 이런 거예요. 야 멋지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문제 앞에서 어떻게 되나, 도저히 뭐 이런, 이런 상황이 지금 여리고가 그런 게 딱 보자마자 이거 어떡하나 큰일 났네. 우리가 우리에게 약속하신 저 가나안 땅을 가는 이것 때문에 이제 다 각이 흘렀다. 이런 마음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럴 때에 주신 하나님의 음성 요구는 뭡니까? 외치지 말고 너희 음성 들리지 않게 하고 입에서 아무 말도 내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말하기를 좋아하는 민족이에요. 그래서 말 때문에 망한 민족이에요. 그들은 육 일 동안 하나님의 명령대로 순종했지만 아무런 변화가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그들은 입을 다물어야 했어요. 하나님께서 외치라 할 때까지 참아야 했어요. 여러분, 마음에 여리고와, 여리고와 같은 절망이 찾아오지 않습니까? 그래도 하나님이 외치라 할 때까지 입을 닫아야 해요. 침묵할 수 있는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의 이야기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으로부터 아주 충격적이고 놀라운 명령을 받게 되어집니다. 그, 그것이 뭐냐면 백세에 얻은 아들 이삭을 바치라는 거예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 아니에요. 칠십오 세가 돼서 이제 할아버지가 돼서 감당할 수 없는데 하나님이 지시한 땅으로 움직였어요. 믿음의 발걸음을 옮겼어요. 이것까지도 하고 내가 지금까지 이십오 년, 사십 년 이렇게 세월 살아가는 동안 주님 바라보며 의지하며 살았는데 오늘 이, 이 일은 감당하기 어렵다는 거예요. 친구 목사가 사십이 넘어서 애를 낳았어요. 셋째인가 넷째인가 같은 낳았어요. 그러면서 얘기해. 정 목사 얼마나 예쁜지 몰라. 예쁘기를 보고 싶은 분들은 자식을 낳읍시다. 이게, 이게 우리나라 잘 되는 방법. 우리에게도 이제 검토를 해서 우리 당에서 검토를 해가지고 이제 저기 셋째 이상 낳는 사람들 백만 원씩 뭐 이렇게 줘야 돼요. 백 세에 낳은 아들 얼마나 이뻐요. 얼마나. 그러니까 한 뭐, 한 열여섯, 일곱 이 정도 됐다니까 한 이제, 이제 아브라함의 나이가 한 백, 한 이십 세쯤 된 거죠. 얼마나 매일 눈 뜨면서 보고 싶은 게 아마 이삭이었을 거예요. 이삭이 어떻게 남아? 근데 이게 웬일이에요? 하나님께서 바치라는 거예요. 바치라는 게 목사 되게끔 만드는 거예요? 아니, 제단에 쌓아서 제물로 드리라는 거예요. 이 일이 얼마나 충격적이에요. 자식 때문에 벌벌 떠는 아주 눈에 보이는 분들이 있어요. 어떻게 할지 몰라. 딴, 딴 자식들 키울 때는 아, 뭐 그렇게 해라 이렇게 하다가 자기 자식 낳더니 막 어쩔 줄 몰라 막 벌벌벌벌 떨어. 여러분, 이렇게 키우는 게 아니에요. 자식 안 좋은 사람 누구 있어요? 안 사랑스러운 사람 누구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지켜야 되는 거예요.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오토바이 많고 차가 많고 세상에 나쁜 애들이 많고 뭐 이렇게 저렇게 하는 애들이 많은데 잘 그렇게 잘 성장할 수 있는 것 부모 때문에 그런지 알아요? 제발 지혜롭게 깨달으세요. 하나님이 보호해야 가장 안전한 거예요. 하나님이 지키고 하나님이 세우시고 하나님이 일으켜 세워야 가장 가치 있고 멋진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제발 자식들을 벌벌벌 떨지 마세요. 그 자식 하나님이 세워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백 세에 얻은 자식을 이렇게 바치려니까 이게 할 수가 있나?
하나님의 요구하심이 바로 이 이삭을 바치라고 하는 거예요. 이 하나님의 명령 앞에 아브라함은 어떻게 행하고 있는가? 어떤 행동을 하고 있는가? 첫째는요, 하나님 앞에서 침묵을 하고 있어요. 아브라함이 이러한 명령을 받고 그 얼마나 갈등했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그 명령의 부당성이나 자신의 억울함을 하소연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는 묵묵히 하나님의 명령을 순종하면서 순응하고 침묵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일을 보셨어요. 아니, 이건 말이 돼요? 주지나 말지. 줘놓고 뺏어가는 건 뭐요? 아니, 이 일은 이방 사람들이 하는 건데 이거 하나님이 이렇게 할 수 있습니까? 사람을 드리라니. 이렇게 충분히 할 수 있음에도 그는 하나님 앞에서 침묵하고 순응하고 있는 거예요. 어떤 집사님 그렇게 말이 필요 없어요. 내 삶으로 드러난 모습이 필요하지, 이렇게 이야기하는 집사님이 있어요. 맞아요. 내가 하나님 사랑한다고 별 얘기를 다 하면 눈물 흘리면 눈물 흘리고 막 별짓 하면 뭐 하겠어요? 내 삶에 진정으로 하나님 드릴 수 있을 때 묵묵히 순응하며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마음이 필요해요. 오늘 우리 하나님 앞에서 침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 제가 하죠. 예, 내가 다 이해할 수 없지만 내가 하죠. 이 순응의 침묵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 속에 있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아브라함은 자신의 아내 앞에서도 침묵을 지켰어요. 이 아내, 이 여인들의 모습이 나쁘다고 표현하는 건 아니에요. 이 구조상 그래요. 남자들보다는 엄마들이 더 강해요. 어, 뭐가 강하냐면 애, 아이들에 대한 애착, 이 모성에 강하지. 여자는 약한데 저 엄마는 강하다며요. 아주 무서워요. 내 자식도 가면 내비두지 않아 그냥 멱살 잡고 누구든 얼마나 강한지 몰라. 이제 홍전에서 우리 여름 수련했는데 애가 막 떠내려가니까 막 아빠는 안 그런데 엄마가 막 엄청 떠내려가, 막 떠내려가. 막 아마 발 다쳤을 거예요. 막 떨어져. 애착이 강하지. 근데 아브라함이 아내 사라에게 사라에게 가서 하나님이 이거 우리 이삭 바치라는데 어떡하지? 이렇게 했으면 이삭, 아, 저기 이 하, 사라가 뭐라고 그랬을까?
여러분에게 똑같은 모습으로 그렇게 이야기했다면 여러분 뭐라고 그러겠냐? 말 안 해도요, 꼭 해야 되냐고 이렇게 얘기했을 거예요. 그리고 불평할 일이 많았을 거예요. 또 여러 가지, 여러 가지 이유를 댔을 거예요. 꼭 그렇게까지 해야 되냐? 꼭 그렇게까지 해야 돼. 왜 상의를 안 했을까? 어떤 수도, 수도사에게 여인이 찾아와서 남편과 늘 다툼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수도사가 물이 담긴 병을 주면서 남편과 다투기 전에 입에다 물을 한 모금씩 물고 있으라는 거예요. 이 여인이 순종하면서 남편과 시비가 있을 때마다 물을 한 모금씩 마, 저, 머금고 있었어요. 그러면서 가정이 조용해지고 부부가 화목하게 됐어요. 후에 여인이 이 수도사를 찾아와서 이야기해, 아주 신기한 물이라고, 아주 신기한 물이라고. 그랬더니 수도사가 이야기한 그 물은 평범한 물인데 다만 침묵이 신비롭다. 말하지 말라는 말 아니요. 그러나 이것에 더 가치가 있을 만큼 중요한 것은 침묵하는 일이야. 여집사님이 남편과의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면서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무 말도 안, 며칠 안 들어와도 얘기 안 한대요. 그 의도를 저는 알아요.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맡길 것은 기도밖, 하나님, 내가 할 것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 기도하면서 남편이 바뀌었다는 거예요. 입으로 쏟는 게 다 되는 게 아니에요. 아브라함은 아들에게도 침묵을 지켰어요. 가장 이 피해를 당하는 사람이 누굴까요? 아들 아니겠어요? 차마 자식에게 말할 수 없는 아비의 심정을 상상해 보세요. 설명해야 되죠. 내가 아들, 내가 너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몰라 라고 이야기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하나님이 내게 말씀하셨으니 너 좀 이해를 해줘라. 여러 가지로 설명을 했어야 됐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슴을 닫고 침묵해야 할 때가 있어요. 그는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아들 앞에서도 침묵했더라는 거예요. 저는 목사로서 뭔가를 자꾸 표현해야 될 때가 있는데 자꾸 닫을 때가 있어요. 제 마음속의 마지막 결론이고요. 하나님 아시죠? 하나님이 해결해 주세요.
아브라함은 사환에게도 침묵을 지켰습니다. 주인님 어디 가시죠? 라고 이야기할 때도 아무 설명하지 않는 거예요. 나는 신이 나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는데 상대방은요, 그걸 가지고 내 점수를 매길 수도 있어요. 이 이야기가 저기 여기 이렇게 다 흘러질 수 있어요. 그 결론은 뭐냐면 하나님 앞에서도 사람들 앞에서도 내 신앙의 고백을 갖고 하나님과의 신뢰의 마음을 가지고 그는 침묵하겠다는 거예요. 순응할 수 있는 침묵, 하나님 앞에 내가 순종하겠다라고 할 수 있는 침묵의 신앙의 고백의 표현이에요. 오늘 이 아브라함의 침묵을 통해 우리는 몇 가지의 교훈을 얻을 수 있어요. 그 첫째는 하나님 앞에서 침묵할 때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는 거예요. 이미 하나님께서 이삭을 대신할 숫양을 예비해 놓으셨어요. 우리는 기억, 우리는 잘 모를지 몰라요. 우리의 문제에만 집중하다 보면 잘 모를지 몰라요. 그런데 하나님 앞에 맡기고 나면 하나님이 미리 책임져 주셔서 숫양을 준비해 놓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 말 저 말하면 그 책임 내가 져야 합니다. 그런데 말하지 않고 순종하고 순응하면 그 책임은 영영하신 우리에게 밀어가시는 하나님이 할 책임이에요. 그리고 감당하실 거예요. 하나님의, 하나님의 말씀을 말 없이 순종해야 할 이유가 여기 있어요. 여러분, 기적은 있습니다. 하나님의 기적은 순응하고 믿고 쫓아가며 내가 하나님 앞에 고백으로 나가는 거예요. 세상의 사람들한테 여기저기 이야기할 게 아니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주신 은혜로 가야 해요. 두 번째로 믿음 있는 사람이 침묵할 수 있다는 거예요. 말이 중요하지 않아요. 내 삶에 믿음이 있는 것이 그 본을 보여주는 거예요. 삶으로 보여주는 거예요. 열매로 맺는 거예요. 하나님의 역사. 아니, 늘 내 마음은 그렇지 않아요. 내 마음이 중요한 게 아니고 내 마음에서 나타나는 행함, 삶으로 드러나는 열매, 이것이 중요해요. 그래서 믿음의 사람들은요, 말이 앞서질 않아요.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 맡기고 기도하고 의지하는 이 모습이 더 강하지. 그러니까 말보다도 삶으로 고백하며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경건하고 의로운 사람들이 얼마나 혀를 잘 써야 하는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잠언 십 장에도 의인의 혀는 천은과 같거니와 악인의 마음은 가치가 적으니라 말씀이에요. 잠언 십팔 장에도 죽고 사는 것이 혀의 권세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그 열매를 먹으리라. 여러분, 저주하는 그 말, 그 열매 내게 온다는 거예요.
축복된 그 말, 그 말 다 내게로 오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늘 축복의 표현들을 해야 돼요. 여러분 자녀를 축복 많이 하세요. 축복 많이 한 사람들 만나는 게 은혜예요. 신앙에 있는 가문의 사람들 만날 수 있는 게 축복이라는 것이 뭐냐면 늘 축복하는 거예요. 나가도 기도하고 들어와도 기도하고 감사, 밥을, 밥을 먹을 때도 기도하고 어쨌든 기도하면서 늘 끊임없이 축복하는 거예요. 신앙이 좋은데 늘 자식을 야단만 쳐. 이거 잘못됐어요. 신앙이 좋으면 믿음의 축복이 첫 번째가 돼야 돼요. 축복의 말하는 것이 더 잘 될 수 있는 기회예요. 뭐 다 느낌이 다를 수 있지만 저는 야단치고 혼내는 것보다 축복하는 일이 더 잘 될 수 있다고 믿는 사람. 세상 살아가다 보니까 자꾸 절망적이라는 게 와요. 아니, 내가 할 수 있을까? 그럴 때 생기는 게 뭐냐면, 아, 나를 위해 기도하신 내 어머니, 나를 늘 축복해 주신 내 어머니, 감당할 수 있게끔 하신 내 하나님, 이 마음 가지고 움직여요. 근데 그렇지 못하고 하고 못하고 자꾸 구별하다 보니까 못하긴 하는데 분명한 것만 하려고. 그러다 보니까 신앙의 모습도 이게 문제가 생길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내 의지로 할 수 있는 것만 하는 거예요. 못하는 거 하지 마. 잘못하지 마. 그러니까 뭐 도전이라는 걸 하잖아요. 우리 딸들한테 하는 말이 있어요. 실패를 너무 두려워하지 마. 안 되는 일이 더 많아. 끊임없이 노력하고 도전하고 이 모습 속에서 뭔가를 만들 수 있는 마음의 은혜가 있으면 하나님이 도우실 거예요. 지치지 않으면 되는 거예요. 아, 수백 개 놓으면 어때요? 뭐 어떤 모습으로 떨어지면 또 놓고 떨어지면 또 놓고 넣으면서 움직여. 늘 마음속에 피해의식과 절망과 좌절만 놓치지 않고 내게 감당할 수 있는 은혜의 마음이 있다고 생각하면서 가는 거예요. 저는 왜 이게 강하냐면 굉장히 내성적이었거든요. 뭘 하나 하는 게 굉장히 어려웠어요. 또 한 번 생각하고 또 한 번, 또 많이 해요. 그게 지금도 저의 마음속에 있어요. 근데 제가 외치고 또 부르짖고 힘내고 용기 내는 게 있어요. 하나님의 약속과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가는 것. 이거 외에는 없어요. 끊임없이 내 마음속에 갖는 거예요. 나를 통해 하나님의 역사가 이룰 것을 기대하는 거예요. 그래서 늘 기도 많이 하는 게 뭐냐, 하나님 지치지 않는 영을 내게 늘 소망할 수 있는, 내가 끊임없이 노력할 수 있는 마음의 은혜를 주세요. 그러기에 내가 할 수 있다고 이야기하면 끊임없이 소망하고 끊임없이 능력을 증거하는 삶을 전하는 거예요. 저 여러분들에게 뭔가 전할 때 늘 할 수 있는 믿음의 은혜를 가지고 전할 수 있는 삶, 삶이 되기를 원해요. 우리 아이들 자라면서, 우리 교회 아이들 자라면서 뭔가 움직이면서 끊임없이 축복하는 일을 하고 싶어요.
승부는 못하는 것 가지고 되는 게 아니고 승부는 잘하는 것 가지고 돼요. 그러니까 우리는 끊임없이 축복해. 신앙도 마찬가지. 기도할 때 하나님 나 이거 왜 안 줘요? 내가 이거 왜 안 돼요? 내가 왜 이렇게 힘들어요? 내가 왜 이렇게 왜 나만 그래요? 이렇게 이야기할 게 아니라 하나님 내게 주신 은혜를 자꾸 생각하면서 감당하게 하신 하나님, 나를 채우신 하나님, 내 필요에 놀랍게 역사하신 하나님, 나를 간섭하신 하나님, 나를 지금까지 인도하신 하나님께서 나를 앞으로 책임져 주세요. 이 믿음 가지고 가는 거예요. 교회 문제거리죠. 문제거리 많죠. 근데 그때마다 은혜의 믿음의 사람들이 선복을 가지고 하자고 믿음의 은혜를 가지고 이야기하는 이 부류로 인하여 교회를 살아가는 거예요. 기적같이 교회가 세워진다는 말이 있죠. 제가 늘, 늘 잘하는 말이에요. 믿음의 역사 가운데 있는 거예요. 여러분 사업하는 분 늘 축복하세요. 자녀들 늘 축복하세요. 여러분 삶을 놓고 늘 축복하세요. 제가 저를 위해서, 건강을 위해서 기도할 때, 기도하는 여기 앞에 나와서 기도할 때 제가 하는 거예요. 이 배를 치면서 하나님 책임져 주시고 배만 나오는 영육의 강건함을 달라고 축복하는 거예요. 하나님, 이거 왜 이렇게 여기가 아픈지 몰라요. 또 하나님 왜 또 여기가 아픈, 다 아픈 곳으로. 믿음의 역사를 가지고 또 일어나고 또 일어날 수 있는 힘은 하나님 주신 힘이. 언제 우리가 싸워서 우리가 있어요? 언제 우리가 열심히 해서 조금만 아프면 비참해져요. 조금만 힘들어지면 절망하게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일어설 수 있는 힘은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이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축복의 메시지를 받고 가더라고요. 부정적인 사고로 내 앞길에 대한 절망하는 모습으로가 아니고 은혜의 마음으로 받는 그 삶 속에 하나님의 역사는 끊임없이 이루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요구하심이 내가 생각할 때 감당할 수 없을 것 같아도, 말이 안 되는 것 같아도 순응하면서 침묵하면서 믿음의 길을 그렇게 주엄주엄 가는 거예요. 여기에 하나님의 역사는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토마스 칼라일이 말했어요. 말은 은이고 침묵은 금이다. 젊은 철학자였던 에머슨이 이 칼라일을 찾아왔어요. 대학자였던 칼라일을 찾아왔어요. 칼라일이 파이프 두 개를 꺼내 하나는 에머슨에게 주고 다른 하나는 자기 입에 물었어요. 두 사람은 한마디도 하지 않고 하루 종일 파이프를 물고 있었어요. 저녁쯤 되자 이 에머슨이 기쁜 낯으로 일어나 작별 인사를 했어요. 선생님, 오늘 정말 많은 것 깨달았습니다 라고 인사를 했어요. 그러자 칼라일이 인사를 나누면서 나도 배운 것이 많아. 자네는 참 훌륭한 학자일세.
말하지 않아도 느끼는 게 있어요. 제가 다, 제가 고마운 분들이 참 많아요. 우리 교회 다 정말 제가 다 표현하지 않아도 제 마음속에 느끼는 게 있어요. 이것저것 섬세하게 다루면서 함께하는 분들 느끼면 내 마음속에 늘 감사가 있어요. 다 표현 못하지만 내 마음 느끼는 게 있어요. 하나님도 주님, 하나님 라고 외치고 나면 내 마음속에 느끼는 게 있어요. 내가 너를 사랑해. 내가 너와 함께 할 거야. 내가 너를 지킬 거야. 그냥 가만히 있어도 들리는 하나님의 음성이 있어요. 말로 되는 것이 아니에요. 은혜의 마음 가지고 느껴질 수 있을 그때에 느껴지는 은혜는 하나님 감사해요. 아라비아 속담에 당신은 무엇을 말하고 싶을 때 침묵하라. 침묵하는 것 이상의 좋은 결과는 나타내지 못한다. 오늘 문제가 생기거든 여기저기 사방 다 할 게 아니고 하나님 찾으세요. 그리고 내 속엔 침묵이 있으세요. 더 믿음의 고백이 있다면 하나님 고백하면서 하나님 내가 이해할 수 없지만 내게 믿음을 주시고 감당할 힘을 주세요 라고 이야기하면 순응하세요. 내가 하나님 무지 사랑합니다. 그런데 이번만은 아니었으면 좋겠어요. 이러지 말고 하나님 감당할 수 있도록. 몰아갈 때에는 이유가 있지 않겠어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몰아갈 때는 이유가 있지 않겠어요? 믿음의 조상으로, 믿음의 조상의 가치만큼, 그러니까 나에게도 요구하실 어떤 모습이 생겨지면 그 이유가 있지 않겠어요? 하나님이 나를 그렇게 몰아가시는 이유가 있지 않겠냐? 그러면 내가 할 수 있는 하나님을 향한 신뢰의 방법은 뭐냐면 하나님을 향해 고백하는 거. 하나님, 내가 할 수 없지만 주님이 나를 몰아가신 내가 감당할게요. 말씀을 정리합니다. 믿음의 조상 역시 아브라함인 것을 발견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충격적이고 놀라운 명령을 받았지만 그는 백세에 얻은 아들 이삭을 드리는 그 과정 속에, 믿음의 삶의 고백의 과정 속에 있었던 그 한 가지, 중요한 한 가지는 뭐냐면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중요한 한 가지는 침묵이었어요. 아무 말 없는 내 마음의 순종의 고백. 아무도 이야기하지 않는 그곳에서 십자가를 향해, 죽음을 향해 가고 있는 선교사들, 무슨 말이 필요했겠어요? 내가 그 길을 걸어가는 그 길이 묵묵히 주님으로. 제가 좋아하는 일 가운데 뚝심이 있는 거 좋아요. 저도 그러고 싶어요. 주님, 내가 할 수 있는 내가 그, 그 모습까지 뚝심 가지고 끝까지 가는 거. 누가 뭐래도 나는 이 길만은 지키리라. 묵묵히 나는 그 길 가리라. 누가 뭐래도 나는 주님만을 바라보면 그 길 가리라. 오늘 저와 여러분 삶 속에 때로는 하나님 앞에 침묵하고 사람들 앞에 침묵하면서 이것이 하나님을 신뢰하는 내 삶의 신앙의 고백을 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